오늘은 저녁밥 대신 해물전을 좀 부쳐 먹으려고 준비했는데 야채랑 이 해물이 거의 1대1 수준? <laughs> 야채는 호박하고 쪽파만 있어서 그것만 넣고 해물은 새우랑 오징어 넣었어요. 오늘은 약속 있어가지고 나가는 길이에요. 나가서 점심 먹고 좀 놀다가 승민이 픽업 시간까지 밖에 있으려고요.
And then one day,
It's easy to remember.
Now I see.
승민아.
응.
아, 저기 쓰레기가 있어서. 얘네들은 왜 카트에 이렇게 쓰레기를 넣어? 승민이 이거 깔아, 여기 있다.
왜 다 탈라고 이거?
승민이 태워.
앉아.
오렌지랑 사과 사야지. 다 세일을 하고 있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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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이.
엄마 이거 가.
가자. 아, 무거워. 이거야. 우리 어제가 우리가 산 게. 근데 여기는 싼데 왜 어제 거긴 그렇게 비싼 거야?
포장할 거야.
오징어 한 3마리 사자.
움직여?
안 움직이지. 예쁘게 생긴 걸로 담아.
승민이 살아?
수박이 왜 이렇게 싸? 이거 하나에 얼마야? 1,500원인데?
하나 사자 그러면.
무거워서.
엄마 이거 사지 말고 팔이죠?
수박이 너무 싸다 여기. 상태도 괜찮은데. 이건 지금 800원이야. 너무 싸지? 왜 이렇게 싸지, 과일이? 카트 잃어버렸어? 진짜로?
파파야, 파파야.
이거는 뭐야?
파파야.
아, 파파야가 이렇게 생겼어?
아니, 노란색 파파야래.
수박 하나 사자. 이런 거 좋아 보이는데. 아, 작은 게 있어? 아니면 이거 어때? 너무 크지? 크지, 크지? 작은 거 사자, 작은 거.
이거 장난 됐다.
1,000원이다, 그거. 두들겨 보면 안 와요?
엄마 이건데.
들어봐봐. 사운드 한번 들어봐. 귀에 대봐.
딱딱딱딱.
오늘부터 승민이는 토요한글학교에 가요. 그래서 지금 나왔어요.
빠땅. 땅땅. 호정이 좀 있니?
오늘 새로운 선생님이랑 승민이 오늘부터는 이제 2학년이야. 학교에서는 3학년이지만 여기서 2학년.
여기서 서울 특강 가려면 1시간 걸리냐고.
너? 아니, 한 20분 안 걸릴걸? 엄마 왜 이거 리본 다 풀어버렸어?
뭐 갖고 놀게.
Oh my. 엄마는 이번부터는 동양화 수업도 없어가지고 학교 주변에서 한 4시간을 기다려야 되네.
동양어 수업이 뭐야?
엄마 그 전에 원래 너 한글학교 가면 엄마 수업했잖아.
아, 그림 그리는 수업?
어.
응, 엄마가 같이 갔으면
응?
어제
엄마 근처에서 쌀국수도 먹고 마사도 받고.
저 이별 받았어요. 양지에다가 받았어. 너무 세게 해가지고.
어, 다 왔다.
The bridge view. The bridge view는 뭐 아파트만.
스타벅스에서 영상 편집을 하나 끝내고 이제 승민이 간식 같은 거 좀 사려고 나왔어요. 한 30분 정도? 푸미흥 여기에서 뭐 한국 빵집이나 이런 데서 쇼핑을 좀 하고 승민이 다시 데리러 한국 학교에 가려고요. 자, 승달.
예.
이거 가져오라고 아니 가져가고 싶다고 했어. 나 가져왔죠.
선생님 줬어?
응.
저도 가져가도 되는 거였어?
응.
오늘 그래서 한국 학교 가니까 어땠어?
이거 안 갖거나 안 가져오도 되는데.
아, 그랬어? 오늘 한국 학교 오랜만에 가니까 어땠어?
재밌었어.
선생님은? 최고야.
따봉.
따봉은 어디서 배웠어?
따봉이.
따봉이었어? 오늘 뭐 배웠는데?
코로나 지키는 법이랑 많은 거 배웠죠.
아, 그랬어? 중요한 거 배웠네.
이제 승민이 2학년이라서 숙제도 있어. 어떡해. 엄마야 이거. 이거는 이제 교과서야? 국어 교과서? 와, 오늘 뭐 배웠냐? 오늘 시를 배웠나 보네.
또 다른 페이지.
왜, 뭘 좀 했어?
또 다른 페이지.
아, 오늘 이렇게 한 거야? 한번 보자. 풀밭을 걸을 때 풀꽃에게 어떤 마음이 든다고 했나요? 미안한 마음. 내 발이 아기 새 발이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이 든 까닭은 무엇일까요? 아기 새는 발이 작아 풀꽃을 밟지 않을 수 있어서. 착하네, 맞지? 이것도 이제 한 거야? 우리 승민이 2학년 올해는 한글을 열심히 배워보자, 오케이?
응.
와, 아버지의 코 고는 소리를 어떻게 표현했나요? 으르렁 드르렁 드르르 푸.
근데 역할놀이 했거든, 이걸로. 근데 수민이가 아빠가 됐죠.
아, 그랬어? 너 아빠 흉내 잘 내잖아, 원래.
그래서 내가 소리 했죠.
<laughs> 아니, 근데 조금 있다가 점심 먹고 친구들 집에 놀러 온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차 막히니?
선생님이 준 비눗방울이에요.
좋았어, 이거 주니까?
응.
선생님 성함은 어떻게 돼? 응.
근데 이상해.
왜?
이쁘고,
응.
근데
응.
예쁘고 귀엽고 순순한 선생님인데 이름이?
응. 아, 예쁘고 귀엽고 순수한 선생님이라고?
그니까 short name이
어.
까먹었다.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뭐?
선생님 이름도 까먹으면 어떡하냐?
아니, 너무 짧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랬어? 승민이 한글 학교에서 한글 열심히 배우는 동안 엄마는 백화점도 잠깐 가고 스타벅스도 가고 혼자 쌀국수도 먹고 빵도 사고 승민이가 좋아하는 그 김 있잖아.
오늘 쌀국수 먹었잖아.
엄마 손김도 사고 쌀국수 엄마 혼자 먹었거든. 내일 아침에도 먹자.
엄마 근데 엄마가 이름이 궁금한 말 있다.
오늘 점심엔 열라면을 끓여 먹으려고요. 열라면에다가 쑥갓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물 언제 나와? 코코넛 없어? 코코넛 있어?
없어.
예, 여기가 제일 싫어.
네가 들어야지.
엄청 많다. 먹어라.
맛있겠다, 옥수수빵.
고구마빵인데?
오늘은 고구마빵에다가 우유에다가 바나나 스무디에다가 포도를 먹을 거예요.
우유 아니고 바나나 스무디인데? 네, 먹으세요. 모니터를 누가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헤이도.